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고객과 함께 행복을 키워나가는 기업, 그것이 동화그룹의 비전입니다. Smart workplace는 구성원이 높은 생산성을 발휘할 수 있는 업무 환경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일과 삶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 중심의 기업 문화를 실현해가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설립된 동화는 글로벌 목질 자재 전문 기업으로서 엠디에프와 피비 같은 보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페놀수지, 엘피엠, 테고필름, 전해액 등 화학 사업과 어, 오토라이프, 미디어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 년대 이후에 말레이시아, 베트남, 호주, 핀란드 등 해외 진출을 본격화하면서 동화는 글로벌 기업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네, 그 데이터와 정보의 재활용이 업무 생산성의 핵심 요소가 되고 있으며 또 회사의 지식을 손쉽게 공유할 수 있는 시스템에 대한 필요성 또한 높아졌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근로시간 단축 등 어, 제한된 시간 내에서 생산성과 업무 효율을 올릴 수 있도록 회사 차원의 지원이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회사 임직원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정보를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공유할 수 있도록 프로세스화하고 또 소통과 협업을 통해서 모든 구성원의 생산성과 업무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것. 어, 이것이 smart workplace에 대한 동화의 비전입니다. 이미 잘 갖추어진 동화그룹만의 회사 문화를 유지하고 발전시키면서 어, 변화하는 디지털 환경에서 경쟁력 있게 업무를 할 수 있는 우리 업무 지원 플랫폼이 필요하였습니다. 동화그룹은 이미 오랫동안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제품군을 사용하고 있었으며 또 오피스 클라우드와 새로운 업무 방식이 더해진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를 사용하게 되면 직원들의 업무 만족도도 더욱 높아질 거라 판단하였습니다. 회사 전체의 소통과 협업을 강화하기 위해서 마이크로소프트 파트너사인 소프트웨어원 코리아를 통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를 도입하였습니다.
네, 조직 전체의 커뮤니케이션 및 협업이 증가했고, 어, 직원들이 보다 효율적이고 능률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어, 효과적으로 회사에서 쌓아온 업무 노하우와 지식을 쉽게 공유하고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필요한 정보에 접근할 수 있고 구성원 간의 공동 편집이 가능해서 이동이나 대기, 커뮤니케이션에 필요한 시간 낭비를 줄였습니다. 어, 이 덕분에 업무에 좀 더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채팅, 화상회의, 클라우드 문서 공유와 공동작업이 하나로 통합된 마이크로소프트 Teams를 업무에 활용해서 우리의 소통과 협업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어, 특히 이번 코로나십구로 인해 직원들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서 회사에서는 선제적으로 재택근무를 시행하였습니다. 이미 회사가 갖춰놓은 높은 아이티 인프라와 마이크로소프트 Teams가 재택근무에 활용되어 가정에서도 끊임없는 소통과 협업이 가능한 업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동화그룹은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를 사용하면서 직원이 핵심적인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고 효율적인 방식으로 업무를 수행하고 그렇게 해서 성장할 수 있는 스마트한 직장을 만드는 데 기여하였습니다.